크라운 이 점 오 하이브리드 요거 지금 재고 한두 대 있는 것 같은데 구매하시기 굉장히 더 좋습니다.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데 올해는 이 듀얼 부스트 모델을 판매 안 한다고 하고 이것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이 점 오 하이브리드 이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이 점 오 하이브리드는 이렇게 휠이 큰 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. 보시면은 크라운 같은 경우에 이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삭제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승차감도 이제 듀얼 부스트랑 조금 차이가 많이 나고요. 출력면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고, 이제 이 점 사 듀얼 부스트 같은 경우에는 알엑스 오백이랑 같은 powertrain인데 알엑스 오백 같은 경우에는 좀 팔 기통 같은 느낌을 제공해 주긴 줘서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았던 부분이고, 요 크라운도 보시면은 뭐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죠. 그만큼 또 판매가 많이 되는 모델이고, 보시면은 뭐 요 액티브 크루즈도 굉장히 또 좋고요. 요 차선 이탈 방지도 밟기도 전에 바로 들어오다 보니까 굉장히 또 섬세합니다. Adaptive cruise를 사용하다 보니까 너무나 만족도가 높고, 보시면 옵션도 뭐 열선 시트, 휴대폰 무선 충전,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, 요 변속기 같은 경우에 렉서스에서 사용하는 똑같은 변속기인데 굉장히 또 그립감이랑 고급스러움도 되게 또 만족도가 높습니다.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 배터리 모드로도 주행하실 수가 있고요. 이브이 모드 오토 홀드, 그리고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또 들어가 있고, 선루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커버만 열리고 이제 유리 자체가 열리진 않습니다. 그런 차이점이 있고, 또 이렇게 카메라가 또 보이, 예, 또 카메라가 또 있다 보니까 카메라도 보실 수가 있고, 전방 카메라. 이중주판 유리는 안 들어가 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뒷좌석 legroom도 굉장히 또 여유롭습니다. 송풍구도 들어가 있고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, 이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는 또 개방했을 때 개방감이 굉장히 또 좋거든요. 거의 전체에 적용이 되다 보니까 되게 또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컵홀더도 들어가 있고요. Armrest랑 같이 사용할 수가 있고, 아무튼 이 크라운 이 점 오 하이브리드랑 이 점 사 듀얼 부스트 바로 출고해드릴 수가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뭐 시승차도 있으니까 시승해 보실 수도 있고, 토요타 로고가 아니라 크라운 로고가 들-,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많이 연출했죠. 크라운 같은 경우 이렇게 골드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게 가장 또 매력적입니다. 실내 마감이.